자, 안녕하십니까. 동일레저 대표 박동우입니다. 제가 오늘 찍는 영상은 이 블랙몬스터 보트에 대해서 제가 실제 사용한 시간, 옛날 동그란 튜브서부터 이 제품으로 나오기까지 한 2년 가까이, 그리고 이 블랙몬스터 저희 판매되는 제품으로만 해도 한 1년 6개월 정도 실제 사용해보고 난 이후에 저희 블랙몬스터에 대해서 제가 느낀 점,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점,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말씀드리면 이 블랙몬스터 보트는 좌대하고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아시겠지만 저희 다리 꼽는 데에 보트 부력재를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좌대 다리하고 부력재하고 다 가지고 왔어요. 왜냐면 포인트가 어떤지를 모르니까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좌대 자리면 좌대를 피려고 했고 보트 자리면 보트를 피려고 했습니다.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이 기가 막히게 큰 부들밭이 있는데 이게 좌대를 못 펴요. 그러니까 수심이 깊진 않은데 뻘이 깊어 갖고 절대로 좌대는 필 수 없습니다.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가 보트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냐, 일반적인 보트는 여기에 절대 들어오지 못합니다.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이런 정도 부들밭은 보트가 H형으로 돼 있고 그 위에 뜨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볼대로 밀면서 들어와 봤어요. 그랬더니 쉽지는 않아도 그래도 볼대로 미니까 이 부들을 밀면서 보트가 들어와서 이 부들밭의 한가운데 포인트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여기뿐만 아니라 안면도 연밭도 한번 볼대로 밀면서 가봤거든요. 중간에 이제 빈 자리가 있으니까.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힘들긴 하지만 일반적인 우리가 알보트라고 하잖아요. 알보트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포인트가 이 블랙몬스터 보트는 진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이 부들이 어마어마한데 여기는 뭐 알보트는 여기는 무조건 못 들어와요. 못 들어온다라고 봐야 돼요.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들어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말씀드릴 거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뭐 저는 이거 2800짜리에 1800짜리 텐트를 얹었는데, 그리고 앞에 이제 비가 온다 그래서 파라솔까지 쳤는데 앞에 한 1m 정도쯤에 낚시하는 공간이 충분히 있다 보니까 낚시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흔히 우리 좌대에서 이렇게 발받침대 올려놓고 다리 뻗고 누워서도 보잖아요. 뭐 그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. 여기서 뭐 수초 제거하는 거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활동, 물 뜨는 거, 그리고 바닥이 딱딱하다라고 하면은 내려가서 수초 작업하고 다시 보트로 올라오는 거, 이런 게 굉장히 자유롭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보트보다는 이게 훨씬 유리한 강점이죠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 보트를 설계해서 만들 때부터 저희는 확신을 했어요. 이거는 기존의 보트보다는 진짜 바람에 강하다. 왜냐하면 기존의 보트들은 그 전복사고가 심심치 않게 일어나거든요, 바람이 셀 때. 근데 저희는 구조적으로 이거는 절대로 전복사고가 일어나지 않는다. 물론 뭐 진짜 허리케인 같은 바람이 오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, 그래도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낚시하면서 맞는 바람에는 괜찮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보트를 설계를 하게 됐고요. 실제 1년 6개월 동안 사용해 보니까 어떤 바람이든 어떤 파도든 기존에 우리 붕어 낚시하는, 민물 낚시하는 그런 보트보다는 훨씬 안정성이 높다라는 게 뭐 저는 확신을 하게 됐고, 저희 보트를 타시는 분들도 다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. 그건 아마 제가 1년 6개월 동안 이 블랙몬스터 낚시를 하면서 맞았었던 바람의 영상을 같이 지금 뭐 보고 계실 건데, 뭐 이런 정도 바람에도 사실 끄떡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보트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보트의 바람에 대한 안정성에 대해 놀랐습니다. 일단 구조적으로 보면 앞뒤로는 바람이 뭐 뻥 터지게 돼 있죠. 옆으로도 이 밑으로 다 바람이 셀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은 또 우리가 뭐 보트 낚시하면 바람은 다 뒷바람 맞잖아요. 그러면은 가운데로 바람이 다 통하기 때문에 바람에는 절대적으로 안정적이고, 또 H형으로 있는 상태에다가 폴대는 더 바깥에 꽂혀져 있고 무거운 좌대가 올라가 있어서 아마 뭐 대한민국에서 붕어 낚시하는 보트 중에서는 가장 바람과 파도에 강한 보트가 아닐까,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 그리고 말씀드릴 게 부력재가 두 개지만 이 부력재 각각 격실이 세로로 길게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낚시를 하면서 좀 서툴러서 폴대로 찍어서 빵꾸를 내본 적도 있고요. 뭐 바람이 실제로 새가지고 바람이 샌 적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바람이 새도 폴대를 뽑고 또 낚시를 하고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 물론 이제 바람이 한쪽에 새면 나오는 게 맞지만 격실이 4개다 보니까 바람이 한쪽이 어느 정도 빠지잖아요. 그럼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. 딱 어느 정도까지만 빠지면 더 이상은 잘 빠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한쪽이 빠지면 뭐 바람을 조금 채워 넣어도 되고요. 실빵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반대쪽을 좀 뺀다 그러면 또 수평이 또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격실이 4개로 되어져 있는 거, 이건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최초로 한 겁니다. 왜냐하면 저희는 이 좌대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격실을 앞뒤로 만드는 건 굉장히 쉬워요. 뭐 그런 보트도 많이 있고 부력재도 많이 있고, 근데 앞뒤로 돼 있을 때 한쪽이 다 빠져버리면 이게 앞으로 이렇게 쏠려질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배 보트의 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게 어려울 걸로 판단돼서 저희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보트 격실을 세로로 만드는 걸 개발을 해서 보트 격실을 세로로 만들었더니 안정성이 정말로 많이 올라갔습니다. 많이 올라갔고요.
그 다음에 또 말씀드릴 게 접지 낚시를 할 때도 이 부력재를 밟고 그냥 왔다 갔다 거리면 돼요. 그리고 옆에 보트하고도 같이 붙이면 같이 건너가서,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2명이나 3명 같이 보트 낚시를 하잖아요. 그럼 낚시를 하고 보트 하나에 다 모입니다. 그럼 아시겠지만 저희 동일 대좌대 뭐 2400, 2800 크잖아요. 텐트 뭐 2000짜리, 뭐 1800짜리 뭐 3명이나 4명 들어가서 같이 식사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자유스러워요. 뭐 이렇게 배를 벗어날 수 없는 구조가 아니라 배에서 편안하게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할 수 있는 구조라 뭐 그런 부분이 되게 좋습니다. 뭐 실제로 뭐 수초 작업을 할 때도 그냥 내려가서 수초 작업하고 다시 또 올라오시면 돼요. 뭐 그런 게 아주 편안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뭐 그 외에도 뭐 저희 이 신세계 폴대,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보트 낚시를 처음 하면서 이 탭 돌리다가 제가 손목이 너무 아파서 저희 허사장님하고, 아, 우리 보트를 개발하기 전에 폴대부터 개발을 합시다 라고 해서 저희 이제 허사장님이 아이디어를 내서 저희 이제 특허가 등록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폴대를 볼록이로 만들었는데 정말 탄탄해요. 유격도 없고요. 물론 맨 처음에 만들었던 거는 약간 뭐 저희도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데 지금은 전혀 유격도 없고 볼록이도 딱딱 잘 들어가고 뭐 정말 우리 보트 낚시하는 게 힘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 블랙몬스터는 이 7075 폴대에 원터치 폴대까지 이렇게 세트로 같이 낚시를 하실 수 있어서 이렇게 보트 낚시 하시면서 좀 불편했던 점들, 뭐 그런 점들이 대부분은 아마 이걸로 해소가 된 것 같아요. 뭐 그리고 또 보시면 부부 낚시 하시는 분들이나 두 분이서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저희 블랙몬스터 보트를 많이 사셨어요. 그래서 앞뒤로도 낚시하시고 또 내림 낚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또는 창문 열면 옆으로 이렇게 사방을 다 낚시를 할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부부끼리 같이 하신다, 아니면 뭐 친한 파트너랑 같이 한다, 그렇게 할 때도 이렇게 블랙몬스터 보트에서 같이 낚시하시는 게 굉장히 불편하지 않습니다. 한 2명 정도는 충분히 여기서 같이 뭐 생활하면서 낚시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이상 제가 이 블랙몬스터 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제 설치하고 해체하는 부분.
제가 이러고 해보니까요, 좌대 설치하는 거랑 이거랑 별반 다르지 않아요. 근데 오히려 좌대가 막 이렇게 석축돼 있고 이렇게 뻘 있거나 이렇게 고난이도로 좌대를 설치를 해야 되는 것보다는 훨씬 빠릅니다. 이 보트가. 해보니까 저는 이거 다 치고 뭐 텐트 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한 3, 40분이면 다 쳐서 출항 준비하는 것 같아요. 뭐 넉넉 잡고 해도 막 하는 게 아니라, 그러면 뭐 그 정도 시간 투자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. 제가 1년 반 정도쯤 이제 이 보트 촬영을 해보니까 좌대 촬영하는 것보다 사실 보트 촬영하는 게 훨씬 더 저한테는 쉽고 편하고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보트 위주로 촬영을 하는데, 아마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 보시고 아마 블랙몬스터 보트 결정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이게 뭐 보트를 사시는 게 아니라 좌대도 같이 사시는 거라 보트 안 하실 땐 또 좌대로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, 또 아시겠지만 저희 2000짜리 좌대는 절반만도 뭐 1000에 1600 뭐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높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이상은 제가 너무 뭐 좋은 점만 말씀드렸는데요. <laughs> 이상은 제가 저희 블랙몬스터 보트를 1년 한 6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제 위주로 좋은 점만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